여러분, 혹시 최근에 허리가 자꾸 아프시거나 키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거나 예전보다 힘이 빠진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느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바로 칼슘 부족입니다. 그래서 칼슘 영양제를 사서 드시거나 우유를 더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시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20년간 15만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한 대규모 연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칼슘을 아무리 많이 섭취해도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칼슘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칼슘은 분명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칼슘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챙겨야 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뼈 근육, 즉 골격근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뼈와 근육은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사실 아셨나요? 뼈만 튼튼하다고 해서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근육이 약하면 뼈도 함께 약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를 통해 확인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 3,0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육량이 적은 그룹은 근육량이 많은 그룹에 비해 골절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차이가 칼슘 섭취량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즉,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근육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제부터입니다. 근육과 뼈가 서로 대화를 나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최신 연구에 따르면 근육에서 분비되는 특별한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을 마이오카인이라고 부르는데 이것들이 뼈에 직접 신호를 보내서 뼈를 더 튼튼하게 만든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근육을 사용하면 근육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을 혈액 속으로 내보냅니다. 이 물질들이 혈액을 타고 뼈까지 이동하면 뼈를 만드는 세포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몸이 활동하고 있으니 뼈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러면 뼈 세포들이 더욱 열심히 일하면서 뼈의 밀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반대로 근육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런 신호가 전달되지 않아서 뼈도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침대에 오래 누워있거나 활동을 하지 않으면 뼈가 약해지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근육을 키워야 할까요? 팔 근육일까요? 다리 근육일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특히 중요한 것은 바로 허벅지와 엉덩이 주변의 근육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위의 근육들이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마이오카인 생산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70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허벅지 근육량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척추 골절 위험이 58%나 낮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의 칼슘 섭취량은 비슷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중요한 골격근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 가야 한다거나 무거운 기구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운동은 의자 스쿼트입니다. 이것은 정말 간단합니다. 든든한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10회씩만 해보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천천히 앉고 천천히 일어서는 것입니다. 빠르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는 것이 근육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3초 동안 천천히 앉고 3초 동안 천천히 일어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더 오래 긴장 상태를 유지하면서 근육 섬유가 더 강해집니다. 실제로 60대 여성 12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이 운동을 12주 동안 꾸준히 한 그룹은 허벅지 근육량이 평균 23% 증가했고 골밀도도 8% 향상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운동은 벽 푸시업입니다. 바닥에 엎드려서 하는 팔굽혀펴기가 힘드신 분들을 위한 완벽한 대안입니다. 벽에서 한 걸음 떨어진 곳에 서서 벽에 손을 대고 천천히 몸을 벽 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이 운동은 팔 근육뿐만 아니라 가슴과 어깨 주변 근육도 함께 강화시켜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부위의 근육들도 마이오카인을 분비해서 척추뼈를 튼튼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하루에 15회씩 3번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한 발로 서기 운동입니다. 이것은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의자나 벽을 잡고 한 발로 30초씩 서 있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10초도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1분 이상도 가능해집니다. 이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균형 감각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넘어질 위험이 줄어들고 이것이 바로 골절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실제로 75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은 낙상 사고가 43%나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한데 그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고기를 적게 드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이 근육 감소의 큰 원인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은 젊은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체중 1kg당 최소 1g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60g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으로 단백질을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것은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식품들입니다. 특히 계란은 정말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습니다. 아침에 계란 2개만 드셔도 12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두부 반 모에는 약 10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칼슘도 함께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이중으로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세 끼에 골고루 나눠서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70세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단백질을 세 끼에 고르게 분배해서 먹은 그룹은 한 끼에 몰아서 먹은 그룹보다 근육량이 27% 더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계란, 점심에 생선, 저녁에 두부 이런 식으로 매 끼니마다 단백질 음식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운동과 단백질만 챙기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해야 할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돕는 것은 물론이고 근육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의 힘이 약해지고 균형 감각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비타민 D가 부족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낙상 위험이 2배 이상 높았습니다. 비타민 D를 얻는 가장 좋은 방법은 햇빛입니다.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 팔과 다리를 햇빛에 노출시키면 충분한 양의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겨울철이거나 바깥 활동이 어려운 경우에는 음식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고 계란 노른자와 표고버섯도 좋은 공급원입니다. 필요하다면 비타민 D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1000IU에서 2000IU 정도가 적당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 3번, 하루에 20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의자 스쿼트 15회, 벽 푸시업 15회, 한 발로 서기 각 다리 30초씩 이것을 두 세트만 반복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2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하면서 훨씬 수월해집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8주 동안 실천한 68세 여성은 허벅지 둘레가 3cm 늘어났고 계단 오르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백질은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단백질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 아침에는 계란 2개나 두유 한 컵, 점심에는 생선 한 토막이나 두부, 반모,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소고기 작은 접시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식으로는 우유나 그릭 요거트를 드시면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 한 컵에는 약 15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정말 훌륭한 간식입니다. 비타민 D는 날씨가 좋은 날 하루 20분 정도 산책하시면서 햇빛을 쬐시면 됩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겨울철에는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고 필요하다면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운동을 처음 시작하실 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근육통이 심하거나 관절이 아프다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둘째, 만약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셨거나 이미 골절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운동을 시작하세요. 어떤 운동이 안전한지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단백질을 갑자기 많이 늘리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조금씩 늘려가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넷째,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늘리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신장이 약한 경우 단백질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실천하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72세 김영희 할머니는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시고 칼슘 영양제만 5년 동안 드셨지만 골밀도는 계속 낮아졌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3번 의자 스쿼트와 벽 푸시업을 하고 매 끼니 단백질을 챙겨 드시고 날씨 좋은 날 산책을 하셨습니다. 6개월 후 골밀도 검사를 했더니 척추 골밀도가 9% 증가했고 허벅지 골밀도도 7% 향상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허리 통증이 많이 줄어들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훨씬 편해졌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누구나 꾸준히 실천하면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칼슘보다 먼저 근육을 챙기는 것입니다. 근육이 튼튼해지면 뼈도 자연스럽게 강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우리 몸을 설계한 방식입니다. 근육과 뼈는 서로 대화하면서 함께 강해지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부터 의자 앞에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기 10회만 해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는 계란 2개를 드세요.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한 달 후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허리가 덜 아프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3개월 후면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의 변화를 알아볼 것입니다. 6개월 후면 골밀도 검사에서 실제로 수치가 좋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70대, 80대라도 근육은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90세의 노인들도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량을 늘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운동을 하루 걸렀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뼈 건강은 여러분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튼튼한 뼈와 근육이 있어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과도 함께 놀아줄 수 있습니다. 골절로 인해 병원에 입원하고 활동이 제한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런 상황을 예방할 수 있다면 지금 조금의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충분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칼슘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근육이 튼튼해야 뼈도 튼튼합니다. 운동과 단백질, 그리고 비타민 D, 이 세 가지가 골다공증 예방의 핵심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의자에서 한번 일어났다 앉아보세요. 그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드는 그날까지 저도 계속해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